자, 별거 없어요. 진짜 별거 없거든요.
음.
잘 봐봐요. 쌤이 몰질량이라는 개념을 알려드렸죠.
네.
이 몰질량이라는 개념은 1몰에 얼마만큼 그람수가 들어있지?
음.
라는 개념이에요.
그죠.
그람 per 몰이라고 얘기합니다. 괜찮죠? 근데 몰질량은 기체에서 쓸 수도 있고요. 액체에서 쓸 수도 있고요. 고체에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부피에서 쓰는 특수한 유리한 녀석이 있어. 독특한 녀석이 있어. 그게 뭐냐면 몰부피라고 합니다.
그럼 질량은 액체와 고체에서만 쓰는 건가요?
어떤 거요?
몰 질량이요.
몰질량은 다 써도 돼. 기체도 쓰기는 해. 근데 이제 만약에 기체만 주어져 있다.
음.
모든 화학식들이 다 기체다.
음.
그럼 몰부피를 써요.
질량은 안 쓰니까.
몰질량을 쓰는 경우도 괜찮아. 상관없어. 이거 써도 되고 저거 써도 되는데, 그럼 따지고 보면 이런 거지. 기체는 몰질량을 써도 되고 몰부피를 써도 상관없어.
만능이네. 둘 다 되네.
만능이야. 다 돼. 근데 이제 그 고체랑 액체는 몰질량밖에 못 써. 왜?
그치. 걔는
부피가 없으니까. 알겠어? 기체는 부피가 중요하잖아, 압력하고.
음.
그래서 몰부피는 기체만 쓸 수 있어요. 몰부피는 뭔 얘기냐면 비슷해.
몰.
1몰. 몇 몰?
1몰.
1몰의 부피가 무조건 22.4리터다 라는 얘기야.
1몰당 부피가 20.4. 되게 크네?
그죠? 그러니까 뭐 내가 말했지만 여기서는 종류 상관없다고. 뭐 산소든 아니면 수소든 모든 기체들이 1몰이라고 하기만 하면 얘는 부피가 다 22.4리터로 고정값이라고. 알겠어?
음.
물론 이게 가끔씩 단이라고 하면서 몰부피를 20리터로 하세요 라는 경우도 있어. 마치 어떤 느낌이야?
그거는
니네 중력가속도 계산할 때 9.8이라는 걸로 알고 있지?
뭐 10이라고 계산할 때도 있고 뭐 9라고 할 때도 있고.
그렇지. 문제마다 달라. 12로 계산하세요. 10으로 계산하세요. 이렇게 다 달라. 그거는 문제를 내는 선생님들이 계산하기 쉽게끔 편의를 봐주는 거야, 니네를 위해서. 그래서 20.4리터를 곱한다는 건 최악이야, 맞지?
음.
그러니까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20으로 고정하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얘랑 얘랑 차이는 사실 별 차이가 없는 거 아니야?
음.
얘는 물론 원자량으로 보는 거겠지만, 알겠어?
네.
얘는 원자량이라서 값이 다 달라. 1몰에 들어가는 그램이 다 다르다고.
얘는 똑같네.
근데 얘는 다 똑같아.
오.
어떤 부피든 간에. 이해가 안 가?
음.
자, 그러면 읽어볼게요. 조건이 있어, 대신에. 어떤 상황?
온도와 압력이 같을 때.
쉽게 설명하면 내가 적어도 이런 몰부피를 가지고 뭔가 계산을 할 때는 조금이라도 압력과 온도를 바꾸지 말고 그냥 고정한 상태로 하자는 얘기야.
같은 공간에 있어야 된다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무조건 1몰당 22.4리터라는 몰 부피로 계산하자 이런 얘기야. 근데 대부분 다 같다라고 다 써있어. 걱정하지 마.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알겠죠?
거의 없다는 건 있기는 하다는 소린데.
그거는 뒤쪽에서 좀 이게 조건이 바뀌면은 좀 다르게 계산하는 게 있어. 뭐 P분의 NRT 뭐 그런 게 있어. 복잡한 게. 자, 모든 기체 뭐야?
응.
뭔 말이야? 기체 아무 상관없다고.
Everything.
다 필요 없고 무슨 부피 속에?
같은 부피 속에
그 같은 부피가 이 부피란 얘기라고.
같은 수의 분자.
같은 수의 분자란 얘기는 이게 아보가드로수란 얘기지? 1몰로 다 똑같다고.
6.02 곱하기 10의 13.
1몰이 6.02 곱하기 10의 23승이니까 그게 똑같다는 얘기는 몰수도 같다는 얘기지.
몰수도 똑같다는 얘기네.
그래서 22.4리터라는 같은 부피 속에는 모두 다 같은 몰수인 1몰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게 몰부피라고 해요. 여기 있죠?
응.
1몰의 부피가 몇 리터? 22.4리터. 그러면 이거 단위도 외워놔야지. 아시지? 괜찮아요?
응.
자, 방금 이제 어쨌든 간에 어느 정도 다 배웠잖아, 이제는.
그치, 그치.
뭐 몰수라는 것도 배웠고, 그 다음에 아보가드로수로서 입자수를 구하는 것도 배웠고, 몰질량도 배웠고, 심지어 기체 같은 경우에는 몰부피로 계산하는 것도 배웠어.
몰 질량도 배웠고.
자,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예.
자, 지금 보시면 수소, 산소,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암모니아가 전부 다 기체거든요? 심지어 다 몇 몰 있대요?
1몰이 있대요.
1몰 있죠?
응.
그러면 1몰당 부피는 다 22.4리터.
22.4.
그래서 부피는 다 22.4리터야. 착각 속에 빠지면 안 됩니다. 쌤, 얘네들은요, 다 뭐 종류가 다르잖아요. 그러면 부피도 다 다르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하지 말라고. 그게 고정관념인데 그걸 깨부셔야 돼. 그래서 내가 매번 말하는 게 어떤 분자가 사이즈가 크든 작든 종류가 다르든 똑같든 그건 상관없다고요.
부피는 똑같아요.
몰수가 중요하다고. 몰수가 다 필요 없어. 그냥 딱 기억해. 몰수가 중요하다. 알겠어?
응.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 1몰이잖아.
네.
그럼 분자 개수는 몇 개라고 해요? 6.02 곱하기 10의 23승에 다 똑같지?
응.
와, 종류가 다 다른데 개수가 다 똑같다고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다.
여기까지 얘기했어? 잘 봐봐. 분자가 1몰이란 얘기야. 뭐가 1몰?
분자가, 분자가, 분자가.
뭐가 1몰? 뭐가 1몰? 분자가 1몰. 그러면 원자는 2몰인 거야. 그래서 2를 곱한 입자수로 가는 거야.
그렇지. 두 개 있으니까.
알지? 원자 몰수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분자 몰수는 거의 대부분 이 덩어리가 몇 개 있냐, 항상 덩어리로 보면 돼. 자, 산소 분자가 1몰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 1몰짜리에 두 개가 있잖아, 원자가. 그러니까 1 곱하기 2몰인 거야. 알겠지? 곱하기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2몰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네.
얘가 1몰이지?
응.
원자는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1 곱하기 3몰이 있는 거야. 알겠지?
응.
원자 몰수도 물어봐. 알겠지? 연습 이따 쌤이랑 할 거야. 자, 암모니아는 얘가 1몰이라고 돼 있지. 분자 몰수 자체가. 그 원자 몰수는 하나, 둘, 셋, 넷. 4개가 있으니까 4 곱하기 1이라서 4몰이 있는 거야. 괜찮습니까?
네.
자, 질량은요, 이 수소가 두 개 있으니까 한 개당 원자량이 1이란 말이야.
1이죠.
그래서 2야, 질량이. 얘 32야. 16, 16이니까.
16에 6에.
얘는 16, 16, 32에다가 얘는 12 플러스가 되니까 44가 되고. 뭐 이거는 나 암기가 안 됐어. <laughs> 어쨌든 17.
아무튼 17임.
그래서 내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뭘 할 거냐면 분자의 몰수를 통해서 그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몰수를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알겠지?
응.
잘 봐봐. 이거 진짜 진짜 거짓말하고 별거 없거든?
응.
잘 들어봐. 예를 들어서야 수소 분자 몰수가 뭐 액면상으로 보면 1몰이라고 하겠지만 내가 그냥 편안하게 해볼게.
예를 들어, 엥.
얘가 만약에 3몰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알겠어요? 그러면 원자 몰수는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야. 이게 3몰이지.
응.
3몰 안에 지금 2몰의 만큼의 원자 몰수가 있지? 그럼 3 곱하기 2가 되는 거야.
6몰이죠.
그렇지, 6몰이 있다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3몰이라는 녀석의 2배 한 거잖아. 원자로 말할 거니까. 원자로 말할 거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다.
CO2로 가볼게. CO2의 분자 몰수야, 알겠어?
응.
분자 몰수가 만약에 5몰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응.
그럼 원자 몰수는 몇 몰이 있다라고 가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
15몰?
그렇지. 왜냐하면 이게 이거 5몰짜리거든? 그 안에 원자가 3개가 있어. 그러니까 5 곱하기 3이야. 알겠어요?
응.
그래서 15몰 있다라고 말하는 거야. 그럼 좀 더 디테일에 가면 산소라는 것에 대한 원자 몰수는 몇 몰이 갈 거야? 10몰. 탄소는 5몰.
15.
얘는 뭐 수소밖에 없으니까 6몰 이렇게 하는 거야. 만약에 이것도 6몰이라고 바꿔볼게. 그러면 자, 이거 4개 있지?
응.
6, 4, 24몰의 원자 몰수가 있고요.
24.
수소는 3, 6, 18몰이 있고요. 질소는 1, 6, 6몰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네.
봐봐. 내가 이걸 풀어 써볼게. 야, 몰이라는 것은 단위만 적을게. 이거 밑에 보여?
네.
얘 몰분의 개야.
그쵸, 몰분의 개.
이거 개야.
어.
사라지니까 뭐야, 몰 나오잖아.
응.
이런 얘기야. 얘는 몰분의 그람이야, 아저씨들아.
저거는 아까 했던 거고.
어?
응.
약분 되지?
네.
몰이야.
얘는 몰분의 리터야. 이거 1분의 리터고 사라지니까 몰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왜 외우냐고 지금. 이거를 단위 계산만 하면 그냥 계산만 할 수 있는데. 잘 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 다 필요 없어. 뭐 구하래?
분자량이에요.
야, 그럼 분자량 단위만 생각해봐. 네가 구하고자 하는 단위 생각해. 단위.
그,
뭐가 필요해? 일단 밑에는 몰부피 아니, 몰질량 아니야?
몰?
몰질량?
몰분의 그람이죠?
몰분의 그람이야. 알겠어? 모르겠어?
맞아요.
그럼 니네가 찾아야 되는 단위는 몰 새끼를 알아야 돼.
어, 그죠.
질량 새끼 알아야 돼. 질량 알아 몰라?
아, 안 해?
알잖아. 여기다 4 넣을 거야. 이따. 몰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보여 안 보여?
뭐야요?
5.6리터잖아.
네.
1몰에 22.4리터야.
네.
5.6은 4분의 1이지.
4분의 1이네?
여기다 4분의 1 몰 쓰면 된다.
그러면 4분의 1몰분의 4니까.
그래서 이걸 통해서 몰수를 구할 수가 있잖아.
응.
이거는 그냥 질량이고.
응.
그럼 몰수 찾았고 질량을 찾았잖아. 그걸 그냥 위아래 누면 된다고. 그게 분자량이 공식의 단위잖아.
어허.
이게 단위야 그냥. 4분의 1 넣어. 됐어 안 됐어?
응.
4g 넣어. 됐어 안 됐어?
응.
번분수잖아. 16 나오잖아.
16하고 그람 per 몰이니까 16g이네.
그래. 근데 풀이를 봐봐라. 야, 비율로 했어. 왜 저러고 있냐고. 필요한 것만 뽑으면 되는걸. 필요한 거 각자 뽑으면 된다고. 단위 맞춰서 올리면 된다고. 알겠어? 모르겠어?
응.
봐봐. 이거 있지 이거.
예.
내가 이것만 설명할게. 다 필요 없어. 잘 봐.
응.
봐봐라. 기체 A하고 기체 B가 있거든?
얍.
각각이 몇 그램씩 뭐 질량이 있어. 아, 있어. 그냥 있다고 쳐. 오케이?
응.
그게 지금 각각의 분자량이랑 똑같고 각각의 밀도랑 해도 똑같다는 얘기거든요.
응.
이게 왜 그런지를 한번 볼게. 어?
왜 똑같냐?
잘 봐. 그냥 단순해. 그냥 밀도가 나오지?
응.
밀도는 공식이 뭐야?
부피분의 질량이요.
부피분의 뭐야?
질량 맞지?
질량이야.
네.
알겠어요?
네.
자, 여기서 지금 뭐라고 하냐면 뭐가 같다면?
부피가 같을 때.
야, 부피가 같아.
음.
그러면 밀도 B. 뭐라고?
1도 B.
밀도 B랑 질량 B가 같다라는 얘기 아니야?
맞나?
부피가 일정하지?
네.
야, 그럼 밀도하고 질량은 비례하는 거 아니야? 얘가 올라가면 얘가 올라가고 얘가 2배, 얘가 2분의 1 되면 얘도 2분의 1 배 되잖아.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비례잖아. 비례는 뭐야? B가 같다는 얘기라고.
응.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여기 질량비 보여 안 보여? B분의 A.
배요.
이거 밀도비 보여 안 보여?
왜요?
그게 같다는 얘기라고 지금.
아하.
그러면 그 중간에서 누구까지도 같아야 된다?
분자량까지도 같은 아니겠지.
분자량도 같다라는 얘기거든? 분자량이 왜 같은지도 설명해줄게. 분자량 공식이 뭐야? 1 몰
몰분의 그람이죠.
그람이잖아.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알아들었죠?
이해가 안 가?
네.
이거 A 거, 이거 B 거거든?
음. 네.
근데 생각을 해봐. 뭐가 일정하든 가정해야.
부피가 같을 때,
부피가 같으면 얘 기체거든?
아,
부피가 같으니까 당연히 뭐야? 몰수도 같겠지?
몰이 같다는 거겠죠?
이거 같게 만든 거야, 쌤이. 알아들어? 그럼 이게 번분수가 약분되면 결국 이게 그람분의 그람 아니야?
그람분의 그람이네.
얘랑 똑같은 거야.
아, 맞네.
그래서 연결해준다고 지금.
아,
알겠어?
음.
이런 말이야. 알겠니 모르겠니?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 한번 풀어볼 거야. 기체 Y가 있고 이산화탄소가 있거든?
음,
참고로 이산화탄소는 지금 5.6리터가 있나 봐요. 뭐 그런가 봐요.
그렇대요.
오케이?
네.
물론 이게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을 알아야 돼. 이 공식을 쓰면은 분자량분의 분자량을 통해서 지금 Y의 분자량을 구해주는 방식으로 하는 거고, 각각의 질량비랑 똑같으니까 이거 두 개가 같다라는 걸 이용할 거란 얘기야. 알아들어요?
음,
근데 이거를 솔직히 말하면 공식을 초반에는 외웠지만 나중에 이게 복잡하게 여러 가지 섞이면은 이게 걔 생각이 안 나.
음.
너 같으면 그럴 것 같지 않냐? 야, 나도 그럴 것 같아.
맞지, 맞지.
알아들어요?
음, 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 야, 이게 진짜 별거 웃긴 게, 진짜 웃긴 게 Y랑 이산화탄소 아니야?
맞아요.
야, Y가 질량이 8g이야.
네.
됐어, 안 됐어?
음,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질량이 11g이야. 됐어, 안 됐어?
음, 음,
괜찮아? 각각의 질량 알려줬어. 맞아, 틀려? 괜찮아? 그럼 우리가 질량이라는 녀석만 남기게 하면 되거든?
음.
어떤 걸 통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야? 분자량 아니야?
맞아요.
맞아, 틀려? 그러면 요 새끼들 분자량 구하는 거 어렵진 않잖아.
4분의 1몰.
그죠? 몰수로는 뭐 4분의 1 몰이지. 이해 갔어요?
음,
근데 얘를 굳이 쓰지 않아도 상관이 없겠지. 왜? 분자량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잖아요. 얘가 아마 얘가 12짜리가 되고 얘가 16에 곱하기 2라 가지고 32가 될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1몰당
44?
44g이라는 거란 말이야.
네.
이거 이산화탄소 거야. 알겠어?
음.
위에 이산화탄소 올려. 근데 우리는 어차피 Y의 분자량을 구할 거야.
그람 per 몰.
근데 Y의 분자량도 웃긴 게 이거 아니야? 1몰 아니야? 기준이?
맞아요.
이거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사라질 거라고.
X분의 44네.
그럼 이거 모르는 거잖아. 이거는. 이거 구하는 거야, 이 X값. 됐어?
음.
그러면 생각을 해봐. 이게 사라지면 이거 지금 누구 거야? Y의 그람이고 얘는 CO2의 그람이야. Y의 그람 현재 얼마큼 있어? 8.
8.
CO2는 11. 그게 지금 질량비랑 똑같다는 얘기라고.
아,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공식 외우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율이 같다라는 것만 알면 되고, 각자 이제 그람수를 알려줬으니까 그람수에 대해서 분모 분자를 만들어서 비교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야.
X는 32예요.
그래요? <laughs> 그래서 4 곱했지? 4 곱하니까 8, 4, 32였던 거야 분자량이. 이런 개념이야.